어, 안녕하십니까. 장태풍 인사드리겠습니다. 어, 유월 어, 셋째 주고요. 지난주는 이제 금요경마에서 메인 하이라이트, 어, 오늘의 승부경주 삼복승, 예, 짭짤한 배당으로 만들어 드렸고요. 그리고 이제 일요 갬블에서 A급으로 역시 또 짭짤한 배당으로 승부처를 잡아드렸습니다. 음, 지금 뭐 매주 가고 있습니다. 음, 주, 이 주, 삼 주, 사 주, 오 주, 육 주, 칠 주, 팔 주, 구 주, 십 주, 십일 주, 십이 주. 자, 그죠? 십이 주 연속 십삼 주째가 이제 접어들고 있습니다. 뭐 제일 중요한 거는 메인 승부, 그 중에서도 메인 오늘의 승부, 여기가 이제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음, 좋은 결과로 보답을 좀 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금요경마 승부처 한번 보겠습니다. 제주 육 A급, 부경 사 메인 프리미엄급, 제주 칠 A급, 부경 오 메인 하이라이트급 승부처가 되겠습니다. 제주 육 경주는 지금, 어, 일 번 천상운집이라는 말이 대가리로 가고 있습니다. 음, 저는 뭐 이렇게 입상 도전마 정도 생각은 하지만 여기서 뭐 완전 앞서 있다 그렇게 생각되진 않고요. 한 마리 가치 마필 한두 A급 승부 마필을 가지고 한번 좀 도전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, 어, 부경 사경주 요거 이제 메인 프리미엄 최대 승부처입니다. 국산 오 등급에 천이백 미터 레이스입니다. 어, 아주 혼전스러운 그런 경주 갬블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번 프로에이더 인디라는 말이 대가리로 가고 있는데 이게 뭐 상대적인 그냥 인기마일 뿐이지 여기서 그렇게 뭐 앞서 있다 이렇게 생각되는 상황은 아닙니다. 칠 번 골든 챔프, 예, 비슷하고요. 음, 구 번 한평맨, 사 번 패션포스 원, 예, 그리고 육 번 마르카브, 뭐 이런 애들이 이제 팔려나갑니다.
자, 이 정도라면은 저는 한 마리, 어, 좀 저평가는 받고 있지만 해볼 만하다, 뭐 얼마든지 도전해 볼 수 있겠다, 그런 생각이 좀 드는 마필 한두가 저평가를 좀 받고 있는 상황이라 요거를 이제 메인 프리미엄 최대 승부처로 예, 도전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경, 음, 사경주입니다. 그 다음에 제주 칠 경주 요거를 이제 A급으로 도전을 합니다. 사 번 단디고, 구 번 제주 정상, 십 번 마마공주, 뭐 요 정도가 인기말들인데 저는 뭐 기본적으로 편차가 크지 않은 경주라고 생각을 했고, 한 마리 좀 저평가는 받고 있지만 해볼 만한 그런 가치 마필, A급 승부 마필 한두가 보여서 요거를 이제 과감하게 한번 승부로 도전해보고 싶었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부경 오경주를 어, 메인 하이라이트 승부처, 최대 승부처입니다. 네 번째 승부처고요. 천사백 미터의 국산 오 등급의 핸디 경주입니다. 어, 지금 이제 일 번 퍼플라인이라는 말이 대가리로 가고 있습니다. 예, 저는 뭐 입상 도전할 수 있는 마필이라고 생각은 하는데, 근데 뭐 전 또 이렇게 뭐 이렇게 여기 나온 애들이 그렇게 막 만만한 상황이 아니라고 생각이 되어졌고요. 음, 이 말도 지난번에도 뭐 원더풀 오션이란 말한테 졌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런 걸 봤을 때도 그렇고 너무 쉽게 이렇게 이 말에게 타협하는 거는 좀 저는 아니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 다음에 오 번 월드 클래스캣, 월드 클래스캣, 그리고 십 번 황후머니, 그 다음에 지난번에 이겼던 원더풀 오션, 그리고 뭐 십일 번 알파하트, 뭐 요런 정도가 어, 팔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, 야, 이거는 뭐 상당히 냄새가 나는 그런, 어, 경주라고 생각을 했고요. 저는 한 마리, 어, 하이라이트 냄새가 나는 그런 마필 한두가 보입니다. 그래서 그, 어, 제 좀 레이더에 들어온 그 마필을 가지고 한번 좀 도전해 보도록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승부처는 연속해서 이렇게 붙어봅니다. 제주 육, 부경 사, 제주 칠, 부경 오. 이 중에서 부경 사 메인 프리미엄, 부경 오가 메인 하이라이트인데 아마 부경 오가 오늘의 승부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, 아무튼 예, 느낌은 괜찮은데 <laughs> 예, 한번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근데 제가 이렇게 느낌이 오고 촉이 온다고 해서 항상 결과가 나오는 건 아닌데 그래도 이 정도 느낌이면 승부를 보고 싶네요. 자, 여기까지 승부처 브리핑이고요. 현장에서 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